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유니버셜타워디펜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각성 캐릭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많은 친구들을 리뷰했었는데요, 각성을 시키지 못하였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진화재료를 거의 다 모았기 때문에 오늘은 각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캐릭은 바로 샹크스하고 그 다음에 아카이누를 한번 각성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저를 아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네요. 와, 안녕하세요. 레벨이 백오십이야. 엄청나게 높잖아. 저도 백십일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진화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시면 여러분들이 진화를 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샹크스 진화 재료가 검, 그 다음에 바다 파편 세 개, 유니버설 파편 두 개, 마지막으로 꽃잎 파편 여섯 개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진화에도 피해량과 쿨다운 범위가 변하지 않거든요. 뭔가 이상하긴 하지만 바로 한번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진화하기 가자! 어, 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유니버설 이렇게 제가 묶여 있습니다. 이거 애니메이션 예전에 봤었죠? 이렇게 무언가 돌아다니면서 팡하고 제 머리에 딱 꽂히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샹크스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와, 어, 뭐야! 나오자마자 끝나버렸어. 안돼! 아, 이게 아닌데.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캐릭은 바로 아카이누입니다. 아카이누도 바다 파편 네 개에다가 유니버설 파편 세 개, 마그마 헬멧 하나하고 마지막으로 불타는 파편이 여섯 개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진화하는 돈은 오천 원이 필요합니다. 그럼 또 가자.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데요. 또 묶이게 되고요. 나는 어디 있는 건가? 유월, 너는 곧 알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빠바바박 팍 꽂히고 그 다음에 아카이누가 짜잔하고 나타날 겁니다. 그럼 바로 보여주세요. 이게 바로 아카이누입니다. 와! 이게 신화가 돼버렸어요. 보시면 이렇게 아카이누가 신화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박이네요. 그나저나 아까 샹크스를 잘 못 봤는데 샹크스는 이렇게 멋진 포즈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진화가 끝났고요. 그럼 지금부터 리뷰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세졌을까요? 그럼 함께 가보시죠. 네, 그럼 첫 번째로 샹크스부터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샹크스 가보자. 샹크스 같은 경우는 설치 가격이 팔백 원으로 동일한데요. 우선은 와, 몸에서 막 짜릿짜릿한 게 뭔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짜릿짜릿함은 없었던 것 같은데 각성을 하니까 지금은 짜릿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공격을 다 껐거든요. 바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을 켜고 보면은 어 뭐야, 잠깐만, 지금 훨씬 더 멋있어진 것 같은데? 보시면 보세요. 원래 공격 모션이 이랬었나?
세 번의 검격이 나가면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원래 이랬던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조금 더 간지가 나는 것 같은 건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샹크스 몸에서 붉은색 오로라가 이렇게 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탁탁탁탁 치면서 공격을 하고요. 그리고 패시브를 보시면 어 뭐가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원래 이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우선은 공격 중에는 기절 상태의 면역이 되고요. 선장의 예측 보면은 범위 내 모든 유닛에게 이십 퍼센트 피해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패왕색이 있는데요. 패왕색 없이 스택이 쌓이지 않는다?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삼 초 동안 스턴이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오, 삼 초 스턴을 걸어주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스턴이 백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턴 쿨다운도 백 퍼센트 조금 더 길어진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아, 스턴 시간이 길어지는 만큼 스턴의 쿨다운도 백 퍼센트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스턴에 걸리게 되면 더욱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격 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공격 모션은 아, 이것도 똑같네. 검격이 앞으로 날아가면서 팡 하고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예전하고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공격 모션을 보시면 보여줘! 세 번째 공격 모션! 이렇게 앞쪽으로 또다시 검격을 날리면서 그냥 팍 팍 팍 한 번만 공격하는 건가? 보시면 보여줘! 아, 몇 번 날아가네요. 두 번 정도 날아가는 것 같은데? 보시면 한 번 공격하고 두 번 공격해서 적을 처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노란색이 바로 사라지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공격 모션. 이게 진짜죠? 이번에 새로 생긴 공격 모션인데요. 보시면은 뭐야? 전체광역이다. 그리고 패왕색이네요. 보시면 이렇게 넓은 범위를 전체광역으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오! 데미지도 많이 늘었습니다. 데미지가 지금 삼천육백까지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원래는 천 정도에서 끝났거든요. 그런데 꽤 많이 업데이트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종으로 보시면 데미지가 사천이백까지 늘어나고요. 에스피에이 팔 점 팔, 레이지 삼십칠까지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전체광역 공격으로 진짜 넓은 범위를 공격하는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각성을 해야 좋아지네. 그리고 두 번째로 아카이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카이누 같은 경우도 더욱더 멋있어졌어요. 첫 번째 공격 모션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공격 모션을 보시면 이렇게 불주먹, 마그주먹이죠. 용암주먹을 앞으로 뻗치면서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격 속도가 조금 느리긴 해요. 그리고 이렇게 도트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공격 모션을 보시게 되면은 와! 지금 보시면은 주먹을 위로 뻥 날려서 야! 앞쪽으로 이렇게 마그마 주먹이 날아가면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용암 주먹이 앞으로 날려갔네요. 그리고 이렇게 도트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적들이 앞으로 나오지 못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팡팡팡 하면서 앞으로 쫙쫙쫙 적들이 모두 사라진 거 보이시나요? 와, 진짜 세졌다.
보시면 데미지가 천이백까지 늘어났고요. 에스피 육 점 팔, 레인지 삼십팔까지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직선으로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도넛 마커라고 있는데요. 지금 용암 웅덩이가 이미 작용 중이라면 오십 퍼센트의 데미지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하여튼 이렇게 아카이누 역시 각성을 하게 되면은 확실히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샹크스하고 아카이누 각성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코드를 가르쳐드리도록 할 텐데요. 코드는 이틀밖에 사용할 수 없고 레벨 제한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코드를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와이티 십 케이 느낌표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천 잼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와이티 십 케이 느낌표 꼭 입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좋은 유닛 뽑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지금 오토를 돌려가지고 보석과 돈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큰일 났네요. 아, <laughs> 여러분들도 나중에 오토 돌려가지고 더욱더 강력해지기를 바라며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럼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